안녕하세요. YOLOWA 제주 권미란입니다. 여러분 돌고래 좋아하시나요? 제주 연안바다에는요, 120여 마리의 남방 큰 돌고래가 살고 있는데요. 가끔 운이 좋다면 돌고래 떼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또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서 돌고래 떼를 찾는 탐사 프로그램도 있는데요. 야생 돌고래 보호를 위해서 먹이를 주거나 만지거나 또 놀래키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주 바다에서 자유롭게 유영하는 돌고래들과 함께 바다 산책을 한다는 것 정말 멋지고 근사한 일인데요. 여러분들도 제주에서 돌고래들과 친구가 될 수 있는 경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만나보시죠. 강정마을에 새로운 마을회관인 커뮤니티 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경로당과 의례회관, 임대주택 등을 갖췄습니다. 해군기지 건설 갈등이 불거진 지 11년 만입니다. 지난 2012년 민군 복합항 주변 지역 발전 계획이 발표된 뒤 실현된 첫 공동체 회복 사업이기도 합니다.
지난 갈등 때문에 밖으로 나갔던 주민들도 강정으로 돌아와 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을이 돼야 진정한 공동체 회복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준공식엔 반대측 주민도 참석한 가운데 지방선거 이후 처음으로 원희룡 지사와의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강정마을 지키기 위한 주민들이 그 노력은 하나의 범법자로서 지금까지 현실이 돼버렸습니다. 진상 조사를 통한 주민들이 명예회복을 원합니다.
지난 10여 년간 갈등과 반목의 세월을 보낸 강정마을. 주민들은 공동체 회복의 전환점을 맞기 위해선 단순한 물질적 보상이 아닌 사과와 명예회복이 병행돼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젖소에게 풀을 먹이는 김신순 씨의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하루 100여만 원에 달하는 사료값과 인건비가 감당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축협은 지난 2015년부터 농가당 생산량을 정해 우유를 받는 생산량 할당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할당량을 넘어 생산된 우유 1리터당 지난해 5분의 1 수준인 100원을 주기로 했습니다. 김 씨는 이런 정책에 반발해 다른 업체의 할당량을 넘어선 우유를 납품하려다 제재까지 받고 있습니다.
그 제재농가 내 농가에 대해서 1,100원짜리 우유를 100원에 가져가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100원짜리라도 가져가 주세요 하고 사정한 꼴이 된 거예요.
제주축협에 우유를 공급하는 17개 농가의 사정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농가 동의 없이 축협이 가격 변경을 확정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축협에서는 전국적으로 우유 생산량을 줄이고 있는 상황에서 장기 적자로 어쩔 수 없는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나면서도 작년까지 500원을 했는데 현재까지도 감산 정책의 일환입니다. 생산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생산하지 말라는 뜻이거든요.
제주축협은 당분간 농가 제재를 유지하고 초과 우유 수매가도 유지하겠다는 입장이어서 축협과 농가 간의 감정의 골은 더욱더 깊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제주 밤바다, 나는 <laughs> 지금 제주 밤바다. <laughs> 민망하네요. 네, 저는 지금 제주 밤바다를 볼 수 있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요, 제주의 야간 명소로도 유명한 용두암이에요. 두둥 용두암. 소원이 이루어지는 용두암. 이렇게 절벽 옆으로 산책로도 만들어져 있어서요. 밤바다를 옆에 끼고 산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바닷소리 너무 좋다. 차, 차, 차. 잠시 바다의 소리를 감상하시죠. 저는 이쪽에 이 밝은 조명이 왜 있나 했더니요. 쭉 넘어가면 바로 이쪽에 용두암이 있어서 이 용두암 비춰주느라고 저렇게 밝은 조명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 흑룡에게는 슬픈 이야기가 있는데요. 승천을 하려고 하다가 못 올라갔대요. 그래서 뭔가 울부짖는 그런 느낌 아닌가요? 이게 바로 용머리라는데 용암이 바닷물을 만나서 이렇게 굳어졌다고 하죠. 그리고 저 멀리 바다 쪽으로 불빛들이 보이는데 제 생각엔 한치배 같아요. 지금이 한치철이거든요. 이쪽으로는 또 제주시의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이 바닷물에 비친 조명들 예쁘지 않나요? 짜잔! 이 다리는 용연 구름다리인데요. 아까 있었던 용두암에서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에 있는 다리입니다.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예쁜데 카메라가 이 아름다움을 다 잡아내지 못하네요. 흔들거려 어떡해. 생각보다 많이 흔들흔들거려요. <laughs> 배멀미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약간 무서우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빛이 빨간색이었다가 노란색이었다가 파란색이었다가 해서 이 절벽에 비치는 이 불빛이 또 오묘해서 요것도 느낌이 있네요.
제주에서 밤바다를 구경하고 싶다면 또는 밤에 산책을 하고 싶다면 용두암을 보고 용연 구름다리를 건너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제주시 한경면 청수리 곶자왈에서 7월 15일까지 청수리 곶자왈 반딧불이 축제를 개최합니다. 제주의 허파 곶자왈을 산책하며 숲속에 펼쳐진 작은 우주 반딧불이를 만나보세요. 김만덕 기념관 기획전시실에서 6월 29일까지 이정미 작가의 전시회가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제주를 상징하는 돌, 바람, 물 그리고 사람으로 축약된 도예 작품을 선보입니다. 해가 길어지면서 햇빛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밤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말 동안 날씨는 대체로 맑겠는데요. 나들이 하시기에 좋겠습니다. 한편 장마전선은 다음 주 월요일쯤에 다시 북상해서 제주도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장마가 시작되면 더위는 누그러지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오늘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말 동안 비 소식은 없습니다. 토요일 아침부터 맑아져 주말 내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해상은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는 초당 7에서 12m 속도의 바람이 불고 물결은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다만 기상 여건과 선박 사정에 따라 결항 또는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공항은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고 주말 동안은 맑은 하늘 보이겠습니다. 현재 전국 공항에 내려진 별다른 특보는 없으며 오늘 제주기점 항공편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 정보였습니다.
나우제주플러스 내 나우제주 쇼핑은 제주도 내외에서 신뢰받는 중소기업들의 제품을 전국 소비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우제주 쇼핑에 오셔서 제주도에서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먹거리와 각종 특산품을 구매하세요.